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헌법 문태환입니다. 자, 다들 바쁜 와중에 잠깐 짬을 내서 일일 일제. 자, 오늘은 공무담임권의 보호영역 관련 판례를 보겠습니다. 다음 설명 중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골라라. 오케이. 자, 공무원이 될 기회를 보장해 주세요. 공무원이 될 수 있는 권리, 공무담임권, 공무담당권. 이거는 여기가 어디죠? 경찰서, 그렇죠? 또는 국가기관 이런 데 들어가는 거. 그렇죠? 그래서 공직에 들어갈 수 있는 기회를 균등하게 보장해 주세요 라고 요구할 수 있는 권리가 바로 공무담임권에서 보호되는 영역이죠. 즉, 공직으로 들어갈 수 있는 입구를 균등하게 보장해 주세요. 이렇게 그치는 거예요. 따라서 공무원이 된 이후의 문제, 여기는 공무담임권의 문제가 아닌 게 되는 거야. 다시 한번, 공무담임권은 공무원이 되는 길을 균등하게 보장해 주세요 라고 요구하는 것이 그치지, 들어온 이후의 문제 상황에 대해서는 공무담임권에다가 담을 수가 없는 게 되는 거죠. 오케이? 따라서 공무담임권에는 뭐야? 승진 가능성 X, 들어온 이후의 문제잖아. 두 번째, 공무원이 공무원이 된 다음에 특정 장소, 특정 보직에서 일할 수 있는 공무수행의 자유. 들어온 이후의 문제야? X. 오케이? 그 다음, 공무원이 돼서 열심히 일을 하다가 다쳤어. 공무상 재해보상 또는 퇴직급여 같은 거. 요거 좀 잘 좀 챙겨주세요 라는 말은 된 이후의 문제이기 때문에 공무담임권 X 이렇게 되는 것이죠. 오케이? 근데 하나 더, 승진 가능성이라든가 승진의 문제는 공무담임권의 문제가 아닙니다. 왜? 들어온 이후의 문제이기 때문에. 하지만 여기서 승진 임용 기회 균등, 승진 임용 기회 균등. 오, 요것도 넓게 보게 되면 공직 취임 기회 균등하고 간판만 살짝 바뀌는 거잖아요. 따라서 승진을 조심해야 돼. 승진 가능성이라든가 이런 것의 문제는 승진 X, 공무담임권 X. 하지만 승진 기회의 균등이란 말로 뒤에 표현이 들어오게 되면 이거는 예외적으로 공무담임권 동그라미 이렇게 되는 구조가 되는 것이죠. 괜찮죠? 오케이, 들어갈게요. 일 번 공무담임권의 보호영역, 특정 장소, 특정 보직, 공무수행의 자유 X. 들어온 이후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 번 공무담임권, 오케이. 공무원의 퇴직급여, 재해보상 X. 들어온 이후의 문제이기 때문에. 삼 번 공직 취임기회 균등이 공무담임권의 찐 주인공이죠. 하지만 취임한 뒤에 승진할 때 기회균등, 오케이. 얘도 원래 승진은 공무담임권에 들어가지 않지만 예외적으로 들어가는 경우.
사 번 승진시험, 응시 제한, 승진인사, 내부 문제, 승진 가능성의 위축 다 공무담임권 X. 다시 한번 승진, 공무담임권 X 이렇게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리할게요. 옳지 않은 것을 골라라. 그렇죠? 특정 일 번 특정 장소, 특정 보직, 공무수행 X. 이 번 그렇죠? 공무상 재보상, 퇴직급여 보장 X. 삼 번 그렇죠? 공무담임권 취임한 뒤 승진기회 균등 동그라미. 사 번 승진시험 응시 제한의 문제, 승진 문제, 공무담임권 X. 마치겠습니다.